자, 아시아의 베컴입니다. 이천수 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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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저.
네.
예, 예. 아시아 베컴.
아니,
네. 이천수 씨가 최근 은퇴한 축구 선수분들의 롤모델로 등극을 하셨대요.
아, 그래?
요즘 이제 선수들이 은퇴라면 옛날에는 뭐 지도자라든지
네.
거기 뭐 축구 교실?
축구 교실하는데 요즘 너튜브를 형의 길을 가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축구계 유튜브 너튜브계는 신계예요 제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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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어. 아, 아,
오.
애들한테는 뭐
어, 얼마지 지금?
구독자 수.
칠십팔만 뭐 이렇게 되는데
와, 많다.
조언이 어떻게 돼, 조언이?
걔는 게임 안 되고요.
아, 그래?
정환 형도 저한테 안 되는데
아, 아, 아. 아, 컨설팅 해줘? 컨설팅?
네, 하니까 이제 저한테 이제 제가 약간 신계라 그러니까 인간들이 이렇게 물어보죠.
그래, 아니 진짜 그 인급동에 엄청 자주 동영상도 올라오고
근데
빅경기가 벌어지면은 이천수
아니, 빅경기가
무조건 사람 상위권에
올라오는 거예요.
끝나자마자 가장 빠른
아, 바로 올려.
맞아.
바로 올리고,
속도로 업로드가 되니까.
어, 업로드가 되고.
그리고 뭐 축구협회 어떤 관련해서 이런 거 많이 올리고 해서 소스가 많아.
썸, 썸네일도 참 잘 뽑으시고.
야인이 뭐 그런 게 좋은 거지.
관심들 많지 지금.
어. 아니, 근데.
이게 축구 선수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어.
모든 스포츠계의 대변인이에요.
어, 어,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사람. 방송이고 뭐고 필요 없다.
어.
너튜브에서만 할 수 있는 말.
어.
그래, 신, 신은
너튜브에서만.
네,
대호 좋아, 대호 좋아.
다르네.
부러운 거죠.
어, 아니, 근데 저기, 그, 근데 내가 봤을 땐 그 후배들이 그렇게 찾아와서 이렇게 컨설팅하면 이렇게 친절하게 받아줄 스타일은 아닌데.
어쨌든 후배들은 원래 저를 좋아했거든요.
음.
선배들이 좀 싫어해서 그렇지.
아, 그래?
제가 요즘 이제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너무 잘 나가는 거예요. 그 사비 알론소,
어, 알론소.
알론소.
레버쿠젠 감독, 무패, 무패 우승한 레버쿠젠 독일 분데스리가 감독,
어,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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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어, 어, 알론소.
그다음에 그 누리 샤힌이라고 도르트문트 감독.
어. 어, 도르트문트, 어.
어, 그런 친구들이 다 이제 친구들이니까 쉽게 연락이 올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아, 그래?
그다음에 뭐 알나스르 같은 경우가 이제 제가 있었던 스페인 팀인데 지금 누가 있습니까 거기에?
어.
호날두가 있죠.
아, 아,
제 후배로. 가만히 있어도 그냥 막 내 후배들로 막 열심히 다니니까 제가 이제 유튜브에 소스가 너무 많은 거예요.
어.
아. 아, 소스가.
그 화려한 축구 인맥에.
어.
일단 제가 성공할 수밖에 없으니 제 후배들이 전화 와서 형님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네.
어.
그래서 그 딱 활용할 때 쓰려고 놔두는 거죠.
그래요.
어, 일단은 그치, 그치, 그치.
예. 미리 하는 것보다 라이브적으로 하려고 이렇게 놔두고 있다.
아, 그래.
뭐 이런.
라이브적으로?
음.
<laughs> 라이브적으로는 뭐야?
오늘 이천수 씨가 라디오스타에 나온 특별한 이유가 있으시다고요?
아, 아, 아니 아까 얘기했다 겹쳐갖고.
이 친구도 근데 그 얼마 전 일 겪고 나서 많이 주춤해.
네.
옛날에는 바로바로 얘기했는데 이제는 한 번 죽고 가네.
텀이 있네, 텀이.
어, 천수야,
아니 근데 왜냐면
한번 생각하고 하는 거야.
너의 장점을 왜 버려? 너 그냥 직진 아니야.
왜냐면 제가 아니 왜냐면 얘, 그러니까 어쨌든 저도 제 스스로가 제 충전이 들어가서 제가 주춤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이제 꺼내기가 조심스럽고 뭐 그런 상황이어갖고 제가 조금 그랬던 거죠.
어, 어,
질문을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어. 어, 아, 이천수가 예전에 그 생기 있는 맛이 없어졌네.
음.
조심스러워지셨어.
어.
이제 눈도 안 마주치시고.
그러니까 어, 그래. 옛날에는 그냥 질문 상관없이 하고 싶은 얘기 했잖아. 어, 그래.
아니 그 방송을 하면 이제 보통 그렇잖아요.
어. 어. 어.
제가 정환 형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어, 그치. 정환이 형, 뭐, 뭐, 영표 형 얘기 많이 했지.
근데 정환이 형이 이제 패턴이 좀 있죠.
어.
응. 방송을 안 하던 후배들이 나오면 갖다 써요.
음.
응.
그 처음에 동국이 형을 쓰다가 응.
응.
이제는 남일이 형을 쓰죠.
원이. 아, 그러지, 어.
어, 남일이 형 쓰죠. 근데 원래는 이제 방송계 흐름을 보면 정환 형 다음에 저거든요.
어.
근데 저를 안 쓴단 말이야.
아, 야.
그리고 내가 정환이한테 계속 얘기를 한 번씩 만나면 정환이 형 방송을 뭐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는데도 정환이 형이 안 써.
아, 안다행이라든지 이런데
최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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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혀 안 부르고.
안 불러요. 그리고 최근에도 뭐 아이콘 매치라는 것 때문에 정환이 형 만나는데도
어. 어.
네. 그렇지, 그 외국 선수.
저 형님이랑 방송하고 싶습니다라는 얘기하는데도 그런 얘기만 하면 끊어.
아, 그래?
어, 바로.
그래갖고 저도 이제 정환이 형하고 좀 하고 싶은데 왜 안 쓸까 했죠.
어. 그 이유를 본인 생각했을 거 아니야. 뭐야?
그래서 월드컵 때 볼을 안 줘서 그런가. 아니야, 그때까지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정환이 형이 내가 다 선배,
어, 아, 아, 이유를 모르니까.
아, 볼을 좀 주지 그랬어.
하고 선배고 제가 후배인데.
이천이 년 욕망의 아이콘입니다. 이천수 씨. 최근 이천이 년 월드컵 멤버들이 다시 뭉쳤잖아요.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그 아이콘 매치.
아이콘 매치.
예.
네네.
그게 이제 게임 회사에서 진행을 한 건데 저희 시대 때 최고의 선수들,
응. 응.
음.
그 외국 이제 최고의 선수들이 다 이제 불러온 거죠.
그래.
근데 뭐 한국에서는 레전드인 저와 아니 맞아요.
어. 어. 응.
그렇게 표현했으니까
응.
어, 어 맞아, 맞아.
레전드 저, 정환이 형,
정환이 형.
이영표.
지성이 형, 영표 형, 남일이 형, 병지 형, 외국인들의 이제 피구, 아까 얘기했던 테베즈,
어, 영표. 어. 어, 피구. 아, 테베즈.
음.
드록바,
그때.
드록바.
그다음에 뭐 맨유 지성이 형 인연인 뭐 퍼드난드, 뭐 비디치 뭐 이렇게 해갖고 좀 좋은 선수 와갖고 재밌게 하는데 약간 이벤트 매치라
어. 어.
그죠.
공격 대 수비의 시합인 거예요.
아,
공격 열한 명 대 수비 열한 명.
아, 그래.
그렇지.
어.
다 공격수만 이쪽이 팀이고 수비수만 팀이고.
그렇죠. 그러면 누가 이길까?
어.
어.
이게 약간 게임처럼 느낌으로 잡은 건데 저희 쪽 감독이 앙리예요.
어, 재밌네. 어.
그 앙리 있잖아요.
왜 앙리? 예.
무한도전 앙리 있잖아요.
아,
티에리 앙리.
앙리인데 무한도전
무한도전 앙리야?
무한도전의 앙리.
아, 아니, 앙리하면 알지.
뭐 아스날의 앙리지 뭐 무한도전 앙리야.
아스날 앙리.
그럼.
한국인이 엠비씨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희 쪽은 이제 앙리의 감독이고 박지성, 지성이 형이 코치예요.
어.
저쪽은 이제 깐나바로고 이영표가 코치고.
어.
뭐 정환 형 같은 경우가 이제 이게 좋잖아요, 요즘에.
어.
근데 이거는 잘못됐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이거 하다 보면 좀 이건 조금 이렇게 되지.
운동을 아니, 아, 이거를 너무 많이 하시는지 몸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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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가 보면 알잖아. 요즘 먹는 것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아니야, 일 미터를 못 뛰어요.
이런 일 미터면 욕인데?
일 미터 뛰겠지.
아니, 아니, 아니 그 정도예요.
아니, 많이 못 드시긴 하시더라고요.
네.
어.
자기가 몸이 안 가니까 킥만 해요.
아, 공만 돌리는 거야?
아, 공은 보내주는구나.
어, 어.
정환 형은 아예 그냥 진짜 어우, 형이 나요, 내가 볼때 몸이.
아, 그래?
아, 그 정도여서.
뭐 나랑 비교를 하냐.
아니, 근데 진짜
너 왜 정환이가 널 싫어하는지 알겠다. 약간 안 해도 될
결국은 정환이 형 얘기네.
제가
얘기를 하네. 어, 어, 어,
안 데리고 하겠다. 안 데리고 하겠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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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한다고
결국은
어. 아,
했는데
정환이 형 얘기.
아니야, 아니야. 재밌어. 아니, 안정환은 싫어할지 모르지만 MBC 사람들이 좋아해.
와서 하라고 하라고 내가 이제 안 한다. 재밌어, 재밌어.
MBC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그죠, 그냥 홍보 되는 거니까.
어, 그럼.
MBC에서 그냥 쓰잖아요.
어.
어, 지금 홍보였어? 방금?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또 다른 짤은 어떤 게 나왔을까? 짤수로답게.
짤이 좀 제가 원래 생각했던 짤들이 있었어요.
아, 짤도
음, 어떤
머릿속에.
구상해?
어. 어.
아니,
생각,
아니, 아니,
계획 짤.
생각짤.
저 가서 봤는데
아니, 제가 이게 이벤트 매치
생각한 짤. 어, 어,
머릿속에 딱 구상이 있으시더라고요.
어, 그래. 아, 짤도 구상해?
어.
어, 어.
요거 짤 되겠다 싶은 거.
짤은 그냥 자연빵으로 터지는 건데 그걸 구상을 해? 어.
이벤트 매치를 가면 이게 뭐 전 죽자 시합이 아니니까 제가 들어갔을 때 뭔가 그 과거에 우리 팬들이 원하는 그런 분위기나 이런 걸 좀 만들어 줘야 되겠다.
어. 야. 음. 음.
어, 어,
나는 할 게 그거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프리킥이 났어요.
음.
어.
프리킥이 드록바가 딱
음.
어.
잡았는데 제가 갔죠.
어, 어.
어.
음, 옛날에도 그런 걸 잘했으니까.
와, 그 드록바가 또 이렇게 좀 크잖아요, 선수가.
어. 어, 드록바, 어.
저를 쳐다보는데 너 절로 안 가?
어. 어, 어,
너가, 너가 설칠 때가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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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표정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고 있기도 한데 표정이 절로 가라고. 그러니까 영표 형이 오더라고.
어.
천수야, 너 절로 가야 될 것 같아. 정환 형이 와서 나를 끌고 갔어요.
어, 어,
차지 말라고. 사이드에 내가 딱 잡았는데 어, 그 마이크 오웬이 왔거든요.
응.
그 얘는 발동도르도 받고 잘했던 애예요.
그래, 아, 저기잖아.
어, 아니 모를 수
그러네요.
아, 저 리버풀에 발롱도르.
있으니까. 알죠. 예.
어.
그,
발동도르가 뭐야?
발동도르라 그래서.
발롱도르지. 씨발.
발롱도.
나 내가
발롱도르 발동도르라고 그러고 뭐.
나도 왜 이상하지 했어.
발롱도르.
발동도르라고 하면서 아, 모를 수 있으니까 그건 뭐야?
뭐가 발동이 걸린 거야, 발동.
발롱도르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예요.
어.
다 아시잖아요.
응.
제가 이렇게 사이드 딱 잡았어요.
원더보이. 응.
응. 눈이 이렇게 마주쳤어요.
어.
어.
저 주라고, 주라고 하는데 안 주는 거 무시하고 저쪽으로
어.
어.
주더라고.
어.
나 계속 아, 주라고, 주라 이런 거를 제가 이제
아, 일부러. 어, 어.
근데 이거를, 이거를 엄청 했어.
아, 그래.
계속 이거 뭐.
아,
아, 그래.
아,
계획, 계획한 거라.
아, 아, 오, 오웬이 안 줄 줄 알고.
주라, 주라고, 아, 주라고, 아, 주라, 아, 줘. 아, 근데 저를 축구 선수로 안 보더라고요, 얘가.
뭘로 봐?
인플루언서로 보더라고요. 아, 이거 근데 얘네들이
아니, 축구 인플루언서로.
어.
저를 유튜브 하는 사람하고 이런 사람으로 알고 안 주는 것 같아요, 자꾸.
어. 어.
근데 그게 전부 다 저의 구상 속에.
아. 어, 그래, 알았어.
어, 그래요?
아, 부상 속에.
순간적으로 제로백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아, 이천, 이천수가 스프린트를 해봤는데요.
아, 이천수, 네.
주지 못했습니다. 자, 원더가이 오원.
이천수
이천수는 지금 외면당했어요.
다시 이제 두 발이 아닌 약발로도 상당히 좋은 킥을 이, 이, 이천수 선수 안, 안 왔어요.
자, 이천수 다행히 그래도 오늘 썸네일 하나 나왔네요.
저런 걸, 저, 어, 이렇게 걸어서 잘 찍네. 어.
제가 저는 이제 좀
여기 달려 있었네.
아, 그래.
여기다 달고, 예.
아, 이게 다.
아, 본인만, 본인만 알고 있던 거예요? 본인만?
그래서 인플루언서라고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예, 제가 이거 다니까
아, 진짜? 본인 유튜브용으로.
애들이 이것 때문에 이것
대단하시네.
어.
때문에 저를 개무시라는지 안 줘요 볼을.
아, 그래도 이러고 안 들고 뛴 게 어디야.
아 이게
아, 이걸 달았어.
그래, 이유가 있었네.
어. 아, 진짜 열심히 사시네, 우리 이천수 씨.
예, 그러니까.
나 정말 감동했어, 감동했어.
그러니까 여러 의미로. 열심히. 여러 의미로.
어, 열심히 살아. 아,
아, 아니, 이천수 씨한테 좀 궁금한데 너튜브에서 가장 화제가 됐던 콘텐츠가 어떤 거예요?
네네. 제 건 굉장히 많죠. 원래 입춘수로 시작을 했고요.
어.
응.
입, 입, 그러니까 입 타는 거.
어, 입춘수.
아,
어.
그게 아까 얘기했던
입춘수로?
어.
협회부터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그런 얘기고, 또 보면은 뭐 축구의 오은영, 그 금쪽이.
그래, 협회 얘기 좀 하고.
응.
음.
아, 그래?
축구의 오은영으로 불리거든요.
어? 본인이 금쪽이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laughs>
어, 새로운 시선인데.
본인이 금쪽이잖아.
제가 축구계 축구계
금쪽이.
어, 그래요?
진짜로?
아, 오은영으로?
오은영이라고 해서, 예, 그 오은영으로 제가 이제 애들을 불러다가 이제
금쪽이가 아니고.
선수들을?
예, 선수 이게 어린애들 불러다가
어, 어.
아, 아, 레슨 해준다고.
레슨해주고, 그다음에 부모들한테 진로 상담해주고 이런 걸 얘기하면서 그걸 받아간 애들이 너무나 이제 기뻐하는 이런 활동, 예,
아, 그래. 아, 그래.
부모한테? 아.
잘 되기도 하고.
금쪽이 겸 오은영이야.
<laughs> 금쪽이.
금쪽이 겸 오은영.
금쪽이 겸, 그러니까 겸하고 계신.
어, 어, 겸, 그러니까 겸직이야.
이쪽엔 금쪽인데 이쪽엔 오은영.
어, 겸직이야.
가발을 한쪽만 이렇게 사자머리로 해도 되겠다.
아.
한쪽만.
그렇게 그렇게 돼 있어 거의 비슷하게.
아, 그래?
이렇게.
그 생각하는 게 다 비슷해.
예.
음.
조회수 탑이 뭐예요?
전체 중에서 지금까지 중에.
조회수탑이요. 음, 와이프 레슨 해준 것도 많이 좀 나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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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심은하 씨.
심은하가 심하은.
아, 씨.
그만.
거의 다, 거의 다 왔네, 그래도.
심은하, 심은하는 좋, 심은하는 좋은 거 아니야?
거의, 거의 다 왔대.
야,
심은하면 좋은 건 뭐야? 그게 뭐야, 그게? 진짜. 심하은 씨 그래.
아, 같은 심씨야.
어, 그래.
거의 다 왔네.
같은 심씨 가문이라고.
아니, 아니 왜냐면 지난번에 그 복면가왕 나왔는데 아. 자기 와이프가 노래 부르는 것도 모르더라고, 제가.
모델 심하은 씨입니다.
정신 나가니까, 정신 나가니까냐. 어, 심하은 씨. 어, 어, 그래.
그리고 막 그 최근 중에서는 이제 축구협회.
어, 그래.
축구협회가 왜 제, 저는 제자리에 있는데 아니 지금 축구가 장난이냐고. 자기가 능력이 안 되면 그만둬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는. 그다음에 후배가 뭐 한마디 하려고 그러면 쌩까는. 그러니까 못났지 선배들이. 축구인들이 좀 멋있게 늙어야 되는데 멋없게 얼마나 답답했으면은 주호 같은 후배가 진짜 무슨 내부 총질까지 하면 내부 고발까지 하면 그런 이미지 싸면 걔 솔직히 엄청 힘들어져. 주호가 이제 후배잖아요.
음.
후배가 이제 얘기할 때 이제 어른들이 우리 축구계 어른들도 있잖아요. 어른들이 이제 뭔가 편을 안 들어주니까 제가 이제 뭐 어른이 없다.
음.
축구에 그런 얘기로 하면서 제가 좀 왕따가 되지만 좀 후배가 그런 얘기 할 정도면 지금
음.
생각을.
조금 그 친구도 다 너무 힘들 거예요. 뭐 그런 것부터 원래 저 제 컨텐츠 중에서는 모모야 밥 먹자 컨텐츠가 있는데 모모야 분이 지금 좀 이슈에 시달리는 명보.
음. 누구? 아, 명.
예. 근데 이슈에 게 이슈에 이슈가 있는데 그 주인공이 이제 이름을 잃어버렸다고 뭐 그런 식으로 인터뷰한 적이 있어갖고 그거가 약간 폐지될 것 같아요.
아.
그거 지금. 그러니까 제 컨텐츠가 좀 없어질 것 같다.
음, 어, 어, 아, 알겠습니다.
위기에 있다. 뭐 그런 말씀드린 거죠. 예.
예.
슈팅 괴물입니다. 이천수 선수가 요즘은 너튜브가 나온 괴물이 됐다고.
네.
그러니까 요즘 유난히 더 집착하는 것 같아.
음.
네, 아, 보통 유튜브를 하면 조회수에 조금 집착을
민감할 수밖에 없.
그래, 그, 그것 때문에 사실 일희일비하지.
하게 되잖아요. 아, 뭐 솔직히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유튜브의 조회수는 그걸로 생기시는 거 알죠? 그 뭐죠? 썸, 썸, 썸네일.
썸네일.
음.
그러면 바로 손흥민하고 이강인으로 바꾸라고.
썸네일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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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관계 없는데?
애들한테 지시해서 야야 빨리 바꿔. 아, 살짝 얘기했어요. 흥민이는 요즘 어떻게 살아? 이 얘기
아, 아,
그 정도, 그
한마디 하고.
아,
정도.
근데 사실은 그게
어떻게 살아?
아, 아, 내용은 그게 아닌데.
그, 그게 썸네일이지. 흥민이 어떻게 살지?
아, 흥민이는 어떻게 살고 강인이는 파리 어디에 있을까? 라고 얘기하고 딴 얘기 했는데
어, 어.
아, 썸네일은.
조회수가 안 나와.
원래 양심, 양심적으로 원래 걸 갔는데 안 나오니까 흥민이하고 강인이 넣고.
넣고 나왔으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있어요.
어, 어. 흥민이 강인이 하면 좀 효과가 있어? 아, 그래.
확실히 달라요.
아.
그러니까 친한 동생들이긴 한데 뭐 이게 연락하고 지내는 사이 아니에요.
음.
연락하고 지내는 사이 아닌데 친하니까 하는데 그렇게 보면 제가 좀 괴물스럽게도 보이고.
조회수 괴물.
예, 그게 저도 안 그러려고 그랬는데 아침에 일어나면은 조회수 보게
그러니까.
아, 그렇게 돼요.
되고 막 그런 게 유튜브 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치.
유튜브에서는 흥민이, 강인이, 방송에서는 정환이 이렇게 해주고, <laughs> 그죠?
영, 이영표 씨.
너튜브 떡상을 위해서 이 사람과의 만남을 추진 중이라고.
이번에는 사우디에서
음.
응.
어.
호날두를 약간 만나는
응. 응.
음.
컨텐츠, 후배니까 제 후배잖아요. 제가 스페인 후배.
음. 그래.
왜 웃어? 왜 웃냐고.
그래.
후배라니까. 선배는 아니잖아.
그래, 스페인. 나이가 작을 뿐인 어.
돈이 많을 뿐이지 후배예요.
스페인 후배. 어.
네. 제가
스페인 후배, 사우디 후배.
또, 돈 많은 후배.
벌써 두 개 직속 아니야.
아니 그쵸.
그러네.
스페인하고 사우디인데 걔가 지금 연봉이 이천오백억인가 합니다.
어.
예.
어.
제가 그때 한 이십억 받았으니까 그거 작지만 그래도 제가 사우디 제가 뛰었던 팀에 있잖아요.
음. 음.
그다음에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호날두가.
아,
호날두.
어, 그래요?
호날두가.
그래서 저 후배죠.
유튜브도 후배네?
세 개나, 세 개나 직속인데.
맞네. 근데 구독자가 육천육백만 명이에요.
<laughs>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
걔는 그러니까 올릴 때 골드 버튼이 도착을 했어요.
맞아.
그걸 올린 거예요.
어, 그건 이해하자.
어.
어,
그래서
호날두니까.
어, 어.
이번에 떡상을 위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건 안 돼도 호날두가 걸리는 장면만 나오면 호날두의 그 유튜브 구독자들이 저한테 몰려온다.
아.
아, 그렇게.
이거를 좀 구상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
어.
이렇게.
그,
솔직히 그 호날두가 본인을 알 거라고 생각해?
저는 이거 연, 연락을 하려 했으면 무조건 할 수 있죠.
기억나? 뭐, 어,
어.
외국은 이제 친구 마인드가 있어요.
아, 아,
어,
친구, 친구들 마인드, 뭐 이렇게 잘난 사람, 히딩크랑도 우리가 친구니까
아.
어.
친구 마인드에서 연락을 하면 바로 올 거예요.
아, 디엠으로?
그쵸. 아, 그 인- 인스타그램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걸로 뭐 보내면 좀.
음.
디엠이 인스타그램.
그러니까요.
<laughs> 아, 죄송해요.
그런, 그런 거에 좀 약해서 그래요. 네.
너튜버 치고는 너무 모른다.
아, 그냥 제가 그건 잘 몰라서 너튜브는 하는데
그래, 너튜브만 자.
아, 그래서.
그런 걸로 보내면 호날두 쪽에 에이전트 통해서 요청을 해볼 만한 건데 한번 만나고 싶어하는 선배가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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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나스르 선배, 스페인 선배,
어.
음.
유튜브 선배.
뭐 이렇게 유튜브를 먼저 시작했던 사람이 조언 겸 뭐 해줄 말도 있고.
이게 육천육백만인데 뭘 조언을 하니?
아니, 그러니까. 근데 걔는 인기로 올린 거고,
응.
금쪽이처럼 해주겠다.
인기로 올린 거고 나는 정말 힘들게 올린 거니까 저희도 흔들릴 때가 있을 거예요.
어.
그러면 그런 조언도 있고 하면 요청할 만한데 워낙 이제 호날두까지 거쳐갈 때 벌써 열 명을 통과해야 된다
어.
그치.
그러더라고.
아, 이미.
네, 그래서 힘드니까 거, 좀 걸쳐서라도 멀리서 이제
거는 걸로.
아, 그래?
이래도 몰려온다.
썸네일은 만났습니다로 나오겠네요.
호날두가, 어.
어? 봐봐요. 바로 알잖아요. <laughs> 썸네일을 만났습니다. 호날두 만났습니다.
근데 호날두가 사실은 여기 우리나라 좀 이미지가 안 좋은 게 노쇼로 유명한데 약속된 것도 안 나오는 그런 경우인데 이천수 거에 나오겠냐고.
그러니까 약속을 아예 안 하고 가시면.
어, 그러니까.